추, 추위에 떨고 있는 친구들 지금 입으려고 웃통 까고 있죠 지금. 모르는 거야. 산타복은 로브입니다. 상의를 벗을 필요가 없어요 선생님. 예. 산타복을 받아본 적이 없어가지고 모르는구나. 산타복을 로브에 입습니다. 로브에. 상의를 벗을 필요가 없다는 사실 안타깝게도 모르고 있잖아 지금. 어. 야, 상의 받으면 입어야지 이러면서 벗고 있잖아 지금. <laughs> 로브입니다 로브. 어. 안타깝다. 안타까운 현실. 이 아이가 산타복을 알까요? 아까 아침에 봤을 때는 칼릭스 서버가 십육만이었거든. 아침에 아홉 시 기준. 지금 십육 시 반 기준 백십만 개 올라왔어요. 백만 개 정도 더 들어갔어. 어. 지금 한 오십만 개만 더 들어가면 된다. 그러니까 마비노기 하는 사람들 진짜 다들 착하신 것 같아요. 다 끝나신 분들이 넘어와서 지금 캐릭터 생성만 해도 사백오십 개 받을 수 있거든요. 요거 바로 납품해가지고 지원을 해주더라고. 그러니까 지금 칼릭스 서버랑 메이븐 서버가 안 됐거든. 여기 빼고 지금 다 받았어. 다른 데는 다 받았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 좀 시간 되시는 분들은 어, 한 번씩 캐릭터 만들어가지고. 야, 이 지원맨들, 이게 마비노기 모바일이다. 이 애기들 다 지워놓은 거 아니야, 애기들. 야, 낭만이다, 낭만. 어. 지금 바로 캐릭터 생성해가지고 칼릭스 서버 생성해가지고 튜토리얼 건너뛰기, 튜토리얼 건너뛰기로 바로 점핑 뛸 수 있습니다. 여기 칼릭스 서버, 메이븐 서버 오셔가지고 바로 그냥 납품 어, 하셔이. 오늘 여섯 시 이후 이내에 산타복 받을 수 있을 것인가? 자, 사십만 개 남았어. 사십만 개. 어, 사십만 개 남았어요. 빠르다, 빠르다. 어. 이게 한 명 하는데 한 그 사백오십 개 주니까 삼천 명이면 돼. 삼천 명. 이게 진짜 금방이야. 어. 그죠? 천 개 들었어. <laughs> 천 개 들었어. 야, 이거 뭐 여섯 시 전에 다 하겠는데? 와, 이게 한 병 납품하는데 사백오십 개 나누기 삼이거든? 어. 천 늘어나온 거면은 열 명이 했다는 거야. 요 순간에 열 명이 하는 거야. 천 늘어났다는 거야. 아, 거의 천오백 개 들어갔죠. 그러니까 한 열 명 왔다는 거야, 이 순간에. 와, 대단하다. 화력 미쳤다. 이 순간, 잠깐 순간에 열 명 늘었다는 거야. 어. 일, 내복단 아니야, 내복단. 마비노기 모바일의 내복단이지, 이게. <laughs> 다 납품하고 온 거죠, 여러분들? 어, 납품하고 온 거지?
좋구만. 칼릭스 먼저 해줘요. 이것도, 이것도 약간 자존심 싸움이다. 근데 내가 볼 때 칼릭스가 더 빠를 것 같아. 칼릭스가. 그래서 칼릭스가 소문났어 지금. 메이블은 이름도 잘 기억이 안 나 보니까 칼릭스가 칼릉도 소문나가지고 브랜딩이 중요하거든. 이 시골 서버면 칼릭스라 생각하는데 메이븐도 지금 엄청난 고통받고 있다. 음, 메이븐 애식이 없다. 어, 메이븐도 가님들, 메이븐도. 어. 야, 씨, 뭐야 이거. 이거 그러면 여섯 시 십 분 정도면 끝나겠는데? 여섯 시 십 분 정도. <laughs> 진훈이 형 딸깍 좀. 아니야, 딸깍 아니야. 유저들이 만들어가는 스토리인 거야 이게. 감동 실한 거야. 어. 띠릭띠릭띠릭 알파고 계산 중. 띠릭띠릭띠릭. 여섯 시 십 분 종료 예정. 여섯 시 십 분 종료 예정. 우리 마비노기 모바일 내복단에 참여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십오 분 남았다. 띠릭띠릭띠릭띠릭띠릭. 추워서 벌벌 떨고 있는 이 아이들, 칼릭스 현지인분들, 메이븐 현지인분들, 이제 따뜻한 산타복 입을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추, 추위에 떨고 있는 친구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 입으려고 웃통 까고 있죠 지금. 모르는 거야. 산타복은 로브입니다. 상의를 벗을 필요가 없어요 선생님. 예. 산타복을 받아본 적이 없어가지고 모르는구나. 산타복을 로브에 입습니다. 로브에. 상의를 벗을 필요가 없다는 사실 안타깝게도 모르고 있잖아 지금. 어. 야, 상의 받으면 입어야지 이러면서 벗고 있잖아 지금. <laughs> 로브입니다 로브. 어. 안타깝다. 안타까워 현실. 이 아이가 산타복을 알까요? 야, 만 육천 개 남았습니다. 리본은 거의 다 납품했어요. 만 육천 개 남았어요. 만 육천 개면 백 명이야, 백 명. 납품이 완료되고 있는 순간을 보고 있습니다. 리본은 거의 납품 완료고요. 리본, 리본부터 다 들어가나요? 팔백 개, 팔백 개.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납품, 납품 오백 개 남았어. 오백 개. 이백 개. 야, 일곱 개, 일곱 개. 끝. 육십칠 개, 육십칠 개. 한 명. 한 명. 세 개 남았어, 세 개. 두 개 남았어. 한 개. 완료. 야.
칼릭스 서버 산타복을 받았습니다. 야, 진짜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생각했죠. 추위에 떨고 있던 아이들, <laughs> 이 메이븐 서버 분들까지 다 챙겨주자. 어, 디엔엔님까지. 아직까지 아직까지 못 입은 분들이 있어. 전 서버에 이제 못 입은 분들은 단 한 서버가 있습니다. 단 한 서버가. 추위에 떨고 있는 메이븐 서버 아이들을 도와주자. 어. 추위에 떨고 있어. 지금 마음만은 크리스마스 즐기려고 지금 수염까지 다 길러놨는데 옷이 안 왔어. 아직 택배가 안 왔어. 눈이 슬프잖아. 어. 눈이 슬프잖아 지금. <laughs> 어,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메이븐 출발! 여러분들 메이븐 안 하신 분들 메이븐 출발! 다들 어. 마지막 한 명까지 다 챙기자. 천 개, 천 개, 천 개. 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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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백 개! 오백 개! 자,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야, 이거 온다, 온다, 왔다, 왔다, 택배 왔다. 자, 산타복 전 서버 산타복 완료. 이게 낭만이고, 아, 마비노기 모바일 유저들이 만들어가는 이 역사. 이게 되네, 이게 되네. 메이븐 서버, 칼릭스 서버, 전 서버 산타복 트리 완성. 감동적인 순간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따뜻해지는 크리스마스 이브네요, 여러분들. 아, 근데 산타복이 퀄리티가 좋아. 귀여워. <laughs> 나, 나도 이게 본캐가 아니긴 한데. <laughs> 어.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찰칵. 이게 되네. 이제 에린 세계에는 산타복 없어서 서글픈 서버, 서글픈 아이들 없이 모두가 크리스마스를 따뜻하게 즐길 수 있는 에린 세계가 되었습니다. 이 유저들 덕분에, 여러분들 덕분에, 마비노기 모바일의 내복단 덕분에 모두가 따뜻한 크리스마스 이브를 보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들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진짜 마음이 따뜻해지는 게임이다. 에린 세계 지켰지. 어, 추위에 떨고 있는 아이들 다 지켰잖아. 메이븐 서버, 칼릭스 서버 다 지켰잖아. 두고두고 우리가 이야기할 거리가 생겼잖아. 같이 만든 추억, 기억. 이게 제가 처음 방송 켰을 때 네 시 삼십 분에 보니까 한 오십만 개 남았더라고. 오십만 개면은 뭐 밤 돼야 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와, 생각보다 엄청 빨리 끝났어요. 그죠? 어, 거의 두 시간 만에 이 오십만 개 다 넣은 거야.
진짜 유저들이 다 같이 힘내가지고 협동하는 경험을 쌓은 게 나는 이 마비노기 모바일의 한 해의 추억이고 축복이고 즐거운 일인 것 같다. 낭만인 것 같다. 낭만. 채팅창도 지금 뭐 난리 났잖아. <laughs> 감동적인 순간을 여러분들과 함께하게 돼서 여러분들의 이 감동적인 플레이 또 제가 또 이렇게 방송에 담을 수 있어가지고 굉장히 영광이었고, 또 다들 크리스마스 따뜻하고 즐겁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죠? 이것도 개발진 분들이 여기에 감다살이면은 선물 같은 거 넣어주면 감다살인데, 여러분들의 플레이에 감동했습니다 이러면서 어, 선물 넣어주면 감다살인데 없겠지 아마. <laughs> 없겠지. 감다디라서. 어. <laughs> 이게 그러니까 알피지 게임이 그런 거잖아. 막 최초클, 퍼클, 진짜 어마어마한 적을 쓰러뜨렸을 때의 감동도 있는데 이런 뭔가 같이 만들어가는 그 감동도 있는 것 같아. 처음에 이 트리 만들기 나왔을 때 괜히 사람들 없는 서버 소외받지 않을까? 박탈감만 느끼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오, 이걸 또 유저분들이 이렇게 다른 서버에 지원 가는 형태로 또 같이 달성해내니까 엄청 뿌듯하다. 음. 오히려 서버를 넘어가지고 마비노기 모바일 유저들끼리 더 끈끈해지는 <laughs> 그런 감동적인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다들 이 감동, 이 크리스마스 따뜻한 분위기 다들 즐겁게 잘 지내시길 바라면서, 다들 행복한 크리스마스 되시길 바라면서 저는 내일 아침에 모닝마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